아니 뭐 집값이야 부동산이야 조선시대부터 계속 올랐다고 합니다. 사실상 계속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계속 올라가는 게 정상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 최근 사 년 동안의 이 기울기는요 너무 심하잖아 이건. 아니 뭐 아니 어느 정도 요 정도로 가야지. 이거는 너무 심하잖아. 이 기울기가 너무 지금 극단적이잖아요. 계속 오르는 건 내가 인정하겠는데 이렇게까지 가파르게 막 미친 듯이 올라간 이유가 뭘까? 이걸 우린 알아야 됩니다. 지난 사 년간 왜 올랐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앞으로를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 말이 왜 있겠어요? 과거에 대해서 잘 파악이 안 되면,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왜 그랬는지 파악이 안 되면 미래에 적절한 행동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과거를 정확히 분석을 해야 미래를 예측하고 거기에 맞게 행동을 할 수가 있겠죠. 전략적으로. 오늘 그 역사 공부를 모두의 부동산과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전세값이요. 서울 아파트 전세값이 사 년 전 서울 집값과 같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울의 어떤 아파트의 전세를 구할 수 있는 돈이면 사 년 전에는 집을 샀다는 거예요. 똑같은 집을 내가 살 수 있었다. 그러니까 사 년 전에 이 똑같은 집을 매수하신 분들은 아직도 그 집을 가지고 있죠. 소유권은 영구적이니까. 근데 그때 안 사고 지금까지 그 돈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제 사기는커녕 방 한 칸도 못 삽니다. 방 한 칸도 못 사고 이 집을 전세로 빌렸다가 다시 돌려줘야 돼요. 이렇게 돼버렸다. 전세값이 지난 사 년 동안 얼마나 많이 올랐으면 사 년 전에 집값을 잡아버린 거예요. 아니 진짜 이 정도로 많이 올랐다고? 모른다 오른다 해서 오르는 줄 알았지만 이 정도라고? 사실일까요? 과장 아니야 이거? 자, 서울 아파트 전세, 전세의 중위 가격은 아파트 한 채의 전세 가격이 육억 이천만 원이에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입니다. 평균가를 볼까요? 평균가? 평균가는 육억 삼천만 원, 약간 더 높죠? 이 평균으로 보나 중위값으로 보나 한 육억 이, 삼천 정도. 집값 볼게요. 자, 사 년 전을 볼게요. 사 년 전이면은 이천십칠 년 칠월이겠죠? 이천십칠 년 칠월 여기에요, 여기. 여기를 딱 찍어보면요, 육억 이천팔백팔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육억 이, 삼천 나오는 거죠. 현재의 전세가 평균과 거의 똑같습니다. 사 년 전의 집값이, 아파트 평균 집값이 현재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값과 같다. 맞죠? 가짜뉴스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 집값이든 전세값이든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요? 자, 첫 번째 이유, 이 말 할 줄 알았죠? 솔직히 많이 보신 분들은. 일단 집값이라는 건 집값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금값도 그렇고요. 모든 현물 자산은, 부동산도 현물, 금도 현물, 주식도 어떻게 보면 현물이에요. 모든 현물 자산은 감가상각이 없다면 일단 오르는 게 정상입니다. 그냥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현금을 기반으로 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오르는 게 정상이에요. 정상. 왜? 현금의 가치가 하락하니까. 이거는 굳이 지금만 일어나는 현상은 아니고 자본주의가 생긴 이후로 영원히 지속되어 왔던 현상이에요.
그래서 뭐 집값이 영원히 오르는 줄 아냐 그러는데 진짜 영원히 오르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체제가 바뀌지 않는 이상 영원히 올라가는 건 맞아요. 영원히 올라가는 건 맞는데 이 올라가는 기울기가 얼마나 완만하냐 급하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이렇게 조정도 받고 뭐 올라갔다가 또 약간 떨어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느냐 주식처럼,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올라가느냐는 매우 다른 문제죠. 아무튼 이 현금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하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게 뭐 가치가 증가한 게 아니라 그냥 현금의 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겁니다. 가격이. 작년 십이월에 했던 현금 가치에 대한 개론 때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그냥 가격이 올라간다. 아무런 변화가 없어도 가격은 올라간다. 원래. 왜냐하면 화폐는 한번 증가하면 감소하지 않기 때문에. 이 화폐의 총량, 우리가 보통 참고로 하는 건 통화량을 보죠. 이 달러의 통화량을 봅니다. 이 달러의 통화량을 보면 달러가 얼만큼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이 달러는 지금 천구백팔십 년부터 통화량이 나오는데 이때 천오백구십일이었어요. 단위가 billion 달러네요. 그러니까 십억 달러인 거죠. 천오백구십일 billion 달러예요. 상대적인 비교를 위한 거니까 그냥 천오백구십일만큼의 달러가 있었어요. 천구백팔십 년엔. 천구백구십 년이 되면 삼천백육십칠만큼의 달러가 있는 거예요. 십 년 만에 지금 두 배가 증가한 거죠. 달러의 양이. 이천 년이 되면 사천육백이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세 배가 됐어요. 이십 년 만에. 이때도 빠르죠. 이 현금이 증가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통화력이 어, 생각보다 빨리 증가하는데 천오백, 삼천, 사천오백. 이천십 년이 되면 확 늘어요. 이제 팔천오백이 돼요. 팔천오백. 거의 이천 년에 또 두 배가 됐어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 년까지 찍은 달러의 양이 한 삼천 돼요. 천오백에서 사천오백까지 왔으니까. 이십 년 동안 삼천을 찍었는데 십 년 동안 사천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통화량의 증가가 훨씬 빨라졌다는 얘기죠. 근데 통화량의 증가는 이 이천십 년을 기점으로 그 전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증가합니다. 딱 봐도 기울기가 이때보다도, 자, 요때는 요때보다 훨씬 가파르고 또 이천십 년 이후에는 또 이때보다 가파르죠. 이때 이제 이천팔 년에 리먼 사태가 터지면서 달러를 풀던 걸 이제 위기가 극복됐으면 멈췄어야 되는데 멈춰볼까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laughs> 막 찍은 거예요. 이게 보세요. 이천십 년에 팔천사백이었던 게 이천이십 년이 시작하는 그 순간에 한 만 오천 정도까지 올라와요. 또 십 년 만에 또 두 배가 됐죠. 아니 이게 이렇게, 이게 좀 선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점점 기울기가 가파라져요. 이때는 이때의 두 배, 또 십 년 지나니까 또 그때의 두 배. 아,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통화량 증가가 너무 빠르다. 이거 좀 위험, 위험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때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 경제 위기를 극복하려고 이 기울기와는 또 다른 엄청나게 가파른 기울기를 또 보여줍니다. 이 부분 좀 확대를 해볼게요. 지금 이 구간도 전에 비하면 매우 가팔랐잖아요. 이천이십 년 들어오면서 이 기울기가 말도 안 되게 급격히 기울어져요. 또 조정을 해서 원래도 엄청 가파랐던 기울기가 갑자기 훅 이렇게 일 년 만에 또 증가해요. 그때 보시면 만 오천이었던 게 이천이십 년을 지나고 나면 얼마가 돼 있어요? 거의 이만이 돼 있어요. 만 오천에서 이만까지 일 년이에요. 일 년. 십 년이 아니고 지금까지 십 년 단위 봤잖아요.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지금 이만 돼 있는 거예요. 이만. 그러니까 얼마나 통화량이 빨리 증가했는지 좀 느낌이 오세요?
전체적으로 통화량이 계속 증가하면서 화폐 가치가 하락해요. 화폐가 쓸 데가 없어요. 화폐가 쓰레기예요. 쓰레기가 점점 돼가면서 자산의 그럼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죠. 근데 극단적으로 쓰레기가 된 사례가 뭐 베네수엘라 이런 경우잖아요. 뭐 그런 데는 뭐 가방 하나 사는데 뭐 몇 조씩 하죠. 약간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물가도 오를 수밖에 없고 현금 가치의 대폭 하락이, 빠른 하락이 집값에 일단 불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집값은 빠르게 오를 수밖에 없긴 합니다. 사실 일단은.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도, 불이 붙었다고 해도 이건 아니지 않아? 그죠? 갑자기 이천십칠 년부터 이건 아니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아니, 화폐 가치는 이천십칠 년 기점으로 그렇게 뭐 이 전과 후가 막 엄청 다르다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통화량 증가 속도가 이천십칠 년이나 이천십육 년이나 이천십오 년이나 이천십팔 년이나 이천십구 년이나 비슷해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만 좀 많이 빠른 거지, 이때가 이 전반적으로 이천십 년대가 빠르긴 했는데 이천십칠 년 기점으로 갑자기 이렇게 증가할 이유는 없단 말이죠. 당연하게도 이 정도의 증가폭은 화폐가치 하락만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가치의 하락, 화폐 가치의 하락이 빨라지면서 불이 붙었는데 여기다가 기름을 부은 게 있어요. 기름을. 안 그래도 불이 나고 있는데 아 빨리 불을 꺼야 돼. 물을 부어야겠다. 야, 물 가져와. 그래서 물인 줄 알고 부었는데 그게 뭐였다? 기름이었다. 그 기름이 뭐다? 공급 억제 정책이다. 안 그래도 지금 집값에 불이 나서 활활 타고 있는데 이거 물입니다 하고 부었어요. 헬리콥터로. 마구 퍼부었는데 기름을 퍼부은 거예요. 이 공급 억제가 왜 기름을 부은 적이 되었느냐 볼게요. 자, 어떤 식으로 공급을 억제했느냐. 일단 양도세를 대폭 올립니다. 양도세를 이것도 한번 올린 거예요. 엄청나게 한번 강화를 했다가 다시 한번 양도세를 강화를 하죠. 양도세를 강화한다는 거는 어떤 뜻이에요? 집을 팔지 말라는 뜻이에요. 집을 팔지 못하게 하겠다. 이게 집을 팔아야 시장에 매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집을 점점 더 못 팔게 하는 거죠. 양도세가 이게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면 집값이 십억 오르면 이게 칠억, 육억을 떼간다는 거예요. 세금을 여러분이 갑자기 어느 날 세금을 육억, 칠억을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못 내죠. 오억만 올라도 이, 삼억 내야 되는 거예요. 세금을. 세금을 이억 낼 수 있어요, 여러분? 못 내요, 이거. 그러니까 집을 팔 수가 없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안 팔죠, 집을. 안 파니까 공급을 자연스럽게 억제할 수 있어요. 공급을 억제하라고 말도 안 했는데 정부에서는 공급하지 마라고 얘기는 안 했지만 사실 이 양도세를 대폭 두 차례에 걸쳐서 미친 듯이 올리면서부터 공급 억제 정책을 한 겁니다. 뭐 집값을 잡는다는 목적으로 한 건데 물인 줄 알았는데 기름이었던 거죠. 뭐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분양을 못하게 합니다. 서울, 경기도 주요 지역에 재건축, 재개발을 해서 분양을 해야 되는데 원래 여러분 이게 신도시 분양 물량보다 구도심 분양 물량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구도심이 입지가 훨씬 좋죠. 사람들이 원하는 입지에 있는 게 구도심이거든요. 왜 구도심이겠어요? 사람들이 가장 좋은 입지라고 생각을 하니까 거기 가, 가서 살았으니까 구도심이 된 거 아니에요, 원래. 근데 여기에 그냥 가만 내비두면 분양을 할 수 있는 아파트들을 막죠.
못하게 막습니다, 분양을. 그래서 입주 물량이 어떻게 돼요? 나름대로 이천십팔 년까지는 잘 유지되면서 나름 또 증가했던 입주 물량을 다 막아버리니까, 분양을 못하게 하니까, 이제 이천, 벌써 이천십칠 년부터 분양을 못하게 하니까 십구 년, 이십 년부터 입주 확 떨어져요. 이때 분양을 많이 했어야 이때 입주를 하는 건데, 이번 이제 정권이 들어오자마자 분양을 못하게 하는 정책을 하다 보니, 적극적으로 쓰다 보니 한 이, 삼 년 뒤부터 입주 물량이 대폭 감소하면서 이제 미친 듯이 감소합니다. 이 수요와 공급은요, 정확해요. 그 어떤 시장도 이 수요와 공급의 논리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근데 수요는 갑자기 막 엄청나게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약간씩 움직이죠. 근데 이 집에 살아야 하는 사람의 숫자는 거의 비슷해요. 인구가 뭐 약간 감소할 수 있고 약간 증가할 수 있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입주 물량이 이렇게 반토막이 나버리면 수요는 뭐 그게 거의 뭐 그게 그거 왔다 갔다 하는데 공급이 반이 돼버렸어요. 반도 안 돼요. 지금 삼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당연히 집값이 오르는데 큰 일조를 할 수밖에 없죠. 그럼 어떤 식으로 이 분양을 막았을까요? 일단 재건축이 안 되게끔 안전진단을 강화합니다. 안전진단을 탈락시키는 거죠. 목동같이 신축이 되면 부유층이 많이 들어가서 남아 도는 돈을 좀 흡수해 줄 수 있는 이런 목동 같은 곳에 재건축을 탈락시켜요. 그리고 분양을 하기 싫어지게끔 초과 이익 환수제를 또 시행을 합니다. 아, 이거 분양을 하고 싶지가 않은데? 우리 이득을 또 가져가려고 그래요. 당연히 하기 싫죠. 게다가 분양가 상한제를 겁니다. 안 그래도 초과 이익을 환수하는데 그 이익 자체도 최대한 작게 볼 수 있도록 분양가를 상한제를 걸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기 신도시, 동탄이나 광교 같은 데서 분양을 할 때는 당연히 원래부터 분양가 상한제가 있어요. 공공택지는 나라 땅이니까 나라 땅에다가 분양가 상한제 하는데 누가 뭐라 합니까? 근데 민간인들이 재건축 재개발을 하는 땅에다가 분양가 상한제를 걸어버리면 이 사람들이 십억짜리 아파트를 강제로 육억에 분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분양 안 하죠. 게다가 육억에 분양해서 약간 이득이 남으면 이걸 또 환수를 합니다. 일부를. <laughs> 정말 하기가 싫죠. 그냥 재건축 하지 말자, 그냥 그만하자, 그냥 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런 허름한 아파트인 상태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빨리 퍼물어서 신축을 짓고 세대수도 늘리고 더 좋은 집을 많이 만들어서 잘 사는 사람들은 거기서 살고, 일반적인 살만한 구축 같은 거는 좀 중산층과 서민층이 가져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아파트를 자꾸 안 짓게끔 막으니까 지금 부유층이 들어갈 신축이 모자라요. 온갖 이런 방법을 통해서 막으니까 부유층이 들어갈 신축이 없어요. 그럼 부유층이 엄청나게 많은 돈을 주고 또 구축을 사게 되고 약순환인 거예요. 서민들은 뭐 이런 데도 못 살아요. 또 그러면 이제 역대 가장 적극적인 재건축 공급 억제를 했다. 지난 사 년간 역사상 이런 적이 없습니다. 이걸 하지 않았더라면 집값이 오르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랐겠죠. 그래도 이 정도. 지금 이렇게까지 된 데에는 현금가치 하락이나 유동성 증가에만 원인을 돌릴 수는 없다. 이게 일단 베이스로 깔아주고 거기에 확실하게 기름을 부어서 불을 확 키워준 건 공급 억제 정책이었다. 정책이 어, 실패한 거죠. 원래 목적이 집값을 올리는 게 목적이었으면 성공이지만 요 불을 끄는 게 목적이었는데 실수로 물 대신 기름을 부어서 지금 불을 한 열 배로 키워놨습니다.
자, 이렇게 기름을 부었는데 여기다 바람까지 부채질까지 해준 게 뭐냐? 전세 공급 차단이다. 그러니까 공급 억제 정책을 썼는데 그 와중에 남아있는 주택들의 전세 공급마저 차단시키는 정책을 또 썼다, 여기다가. 그러니까 지금 불 붓고 거기다 기름 부어서 열 배 커진 걸 어떻게든 꺼보겠다고 바람을 불어본 거예요. 촛불인 줄 알고. 촛불인 줄 알고 바람을 불었는데 이게 거의 뭐 산불이더라. 바람 불었더니 더 커지네. 이 전세 공급 차단이 이 바람이다. 이 불이 현금가치 하락, 기름 부은 게 공급 억제 정책, 거기다가 전세 공급 차단 정책까지 곁들여졌다. 이 전세 공급 차단 정책의 대표적인 건 임대차 삼 법이죠. 전세 매물을 안 나오게끔 하는 법이거든요. 이게 마치 세입자를 굉장히 위해주는 법인 것 같아요. 언뜻 보면 그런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전세 매물을 나오지 않게 해서 전세가를 폭등시켜서 이 전세가가 어떻게 해요? 이 전세가가 계속 올라가면 매매가를 밀어 올린다. 가격이 거의 비스무리하게 유지가 됩니다. 어떤 시기에는 매매가만 오르다가 또 어떤 시기에는 전세가만 오르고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결국 거의 비스무리하게 맞춰갑니다. 결국엔 뭔가 벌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뭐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한데 결국엔 비스무리하게 맞춰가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폭등하면 매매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삼박자가 딱 갖춰졌다. 지난 사 년 동안 요 구도가 계속 유지되어 왔어요. 그럼 이 바람 부는 걸 멈추든지 이 기름을 붓고 있는 거를 멈추든지 뭔가 했어야지 이 불이 그나마 덜 커지는데, 이 기름 안 붓는다고 불이 작아지진 않죠. 불이 천천히 커지는데 지금도 계속 이 기름도 붓고 바람도 불고 있습니다. 지금도 공급 억제 정책은 계속하고 있어요. 양도세 뭐 조정할 기미가 딱히 없어 보이죠. 아직까지는. 아직도 집을 팔지 말라는 어떻게 보면 지시를 좀 하고 있거든요. 사인을 주고 있죠. 임대차 삼 법도 전혀 고칠 의지가 없죠. 요즘 들어 이 임대차 삼 법 이후에 두 번째 전세가 폭등이 실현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일 차 폭등은 작년 하반기 정도에 있었고요. 이 차 전세 폭등이 지금 진행 중이죠. 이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테니까. 이걸 글쎄요, 고치지 않으면은 삼 차, 사 차 폭등을 막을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아직까지는 이걸 바꿀 생각은 없어 보인다. 일단 일 번, 이 불 붙은 원인 자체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이 현금 가치 하락은 정부에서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정부에서 공급 억제 정책이나 전세 공급 차단 정책 정도는 좀 수정할 수 있잖아요. 이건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이니까. 원인 세 개 중에서 불은 아예 끌 수는 없지만 기름을 붓거나 바람을 부는 행위는 중단할 수 있는데 딱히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인다. 자, 그럼 당연히 앞으로 어떻게 돼요? 이게 바뀌는 게 없으니까 이 바람을 그만 불거나 이 기름을 붓는 걸 멈추기 전까지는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딱히 크게 바뀔 이유가 없죠. 변하는 게 없으니까. 변하는 거라고는 금리 인상 정도가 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두 차례 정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 인상이 있어요. 오 퍼센트가 아니고요, 영 점 오 퍼센트요. 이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도 고금리 시대로 가지 않아요. 그냥 제로 금리가 더 이상 아니라는 것 뿐이에요. 이 금리가 올라도 코로나 이전의 금리보다 낮습니다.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는 것도 효과는 당연히 있죠. 금, 금리는 영 점 일 퍼센트만 올려도 이 자산 가격을 살짝 잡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 금리 영 점 오 퍼센트로 불나서 기름 붓는데 부채질까지 하는 이 상황을 다 극복한다? 그건 어렵죠. 금리 인상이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조금 완화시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잠깐 멈추거나 역방향으로 살짝 갈 수도 있긴 합니다. 금리가 오른다는 사실 자체 때문에 뭔가 좀 오랜만에 있는 일이잖아요, 이게. 근데 사실 이 삼 종 세트를 혼자 이겨내기에는 금리 인상 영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오 퍼센트 하나로 이겨내기에는 너무 작지 않나 이게. 이것마저 지금 뭐 반대 목소리도 크죠. 뭐 금리를 올리면 어쨌든 부작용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미친 듯한 기울기를 잡는 효과는 좀 있겠지만 이걸 거꾸로 돌린다거나 멈추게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울 거다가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효과는 있겠으나 역부족이다 로 정리할 수 있겠죠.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서울 아파트 마지막 폭등장에 투자하라라는 이 책을 보시면 저자 오윤섭님의 인사이트 중에 왜 집값이 오르는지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지금 보면 사실 이 책에서 예상했던 모든 내용이 아주 정확하게 들어맞죠. 여러분이 이 책의 다른 부분은 안 보시더라도 여기 보시면 오윤섭의 인사이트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쭉 읽어보시면 여러분께 필요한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제가 이 책을 여러분께 간단히 추천드리면서 요 셋 중에 하나라도 언제 없어지는지 잘 보세요. 그때가 집값이 조정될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세 가지입니다. 각각 뭔지 아시죠? 이걸 없애지 않고서는 집값 잡기 힘들다. 사 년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집값 왜 이렇게 많이 올랐나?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완벽히 이해가 가셨을 거라고 믿으면서 마치겠습니다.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